우리는 많은 것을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 세상의 흐름, 삶의 방향. 하지만 정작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것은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나조차도 나를 모르겠다는 말, 그 말 속에는 혼란과 외로움이 담겨 있습니다. 스스로를 모른 채 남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내 마음을 모르면서 타인의 감정을 헤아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것이 모든 수행의 출발입니다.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아는 자가 지혜로운 자라고. 자기를 이해하지 못하면 항상 바깥에서 해답을 찾습니다. 누가 나를 행복하게 해줄까? 무엇이 나를 채워줄 수 있을까? 하지만 그 질문의 답은 바깥이 아니라 마음 안에 있습니다. 스스로를 이해한다는 것은 지금 내 마음이 어떤지 살펴보는 일입니다. 기쁘면 기쁜 대로, 슬프면 슬픈 대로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무조건 긍정적으로 보라는 것이 아닙니다. 부정적인 감정도 그대로 바라봐주는 것, 그것이 이해입니다. 화를 내는 나를 미워하지 마세요. 불안해하는 나를 비난하지 마세요. 그 모든 마음에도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아는 것, 그것이 자기 이해입니다. 자기를 이해할수록 조금씩 편안해집니다. 스스로에게 너그러워지고 실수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 진짜 평화가 시작됩니다. 부처님은 늘 깨어 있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의 감정, 지금 이 자리의 생각, 그 모든 흐름을 알아차렸습니다. 그 알아차림이 자기 이해의 시작이었습니다. 당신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신가요? 그 모습에 다가가기 위해 지금의 자신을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자기를 부정하면서 새로운 나로 갈 수는 없습니다. 나를 바로 알아야 변화가 시작됩니다. 모든 생각과 감정은 지나가는 구름과 같습니다.
그 구름을 억지로 없애지 마세요. 그저 바라보고 그 이유를 이해하세요. 슬픔이 찾아왔을 땐 내 안의 외로움을 들여다보세요. 분노가 올라올 땐 무엇이 상처받았는지 물어보세요. 그 물음이 당신을 이해로 이끕니다. 자기 자신을 이해한다는 것은 과거의 나까지도 품는 일입니다. 어리석었던 순간, 실수했던 날들, 상처받은 기억들, 그 모든 것을 껴안고 괜찮다고 말해주는 것, 그것이 진정한 자비입니다. 자비는 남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먼저 나를 위한 것입니다. 스스로를 이해하는 마음이 곧 자비입니다. 그 자비가 타인을 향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당신의 마음, 그 누구보다 애썼고 그 누구보다 버텨냈습니다. 그 마음을 몰라준 것은 어쩌면 나 자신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그 마음에 고개를 숙여야 합니다. 미안했다고, 알아주지 못해서, 위로하지 못해서. 그 순간 마음은 열리고 이해는 깊어집니다. 나를 이해하면 더는 나를 숨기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고 그 모습 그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 삶이 진실된 수행입니다. 다른 사람의 기준이 아니라 내 마음의 소리에 따라 걷는 삶. 그 길 위에 고요한 평화가 피어납니다. 스스로를 이해할 수 있다면 세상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내 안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시간을 내어보세요. 지금 이 마음은 어떤가요? 지금 내 안의 감정은 무엇인가요? 그 질문에 조용히 귀를 기울여 보세요. 당신 안에는 당신만이 이해할 수 있는 진실이 있습니다. 그 진실을 마주하는 용기, 그 용기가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 것입니다. 우리는 늘 더 나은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조금 더 친절하고, 조금 더 똑똑하고, 조금 더 강한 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마음엔 노력과 성장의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지금의 나를 부정하고 미워하는 마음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아는 것이 수행의 첫걸음이라 하셨습니다. 깨달음은 완벽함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를 바로 보는 데서 시작됩니다. 지금의 나를 바르게 보고 따뜻하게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수행입니다. 나는 지금 충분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버텨온 나의 마음, 그 마음을 먼저 알아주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부족한 나도, 실수한 나도, 마음이 흔들리는 나도, 그대로의 내가 바로 진실한 나입니다. 그 진실함을 인정하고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자꾸만 남과 비교하고 나를 작게 만드는 습관에서 조금씩 벗어나 보세요. 남과 다른 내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다름은 틀림이 아니며 나만의 빛이기도 합니다. 내 감정, 내 생각, 내 상처마저도 지금의 나를 이루는 소중한 조각입니다. 그 조각들을 하나하나 품는 것, 그것이 진정한 자기 수용입니다. 내 마음은 타인에게 설명하기 어려운 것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나는 그 마음의 여정을 알고 있습니다. 그 누구보다 내가 나를 잘 압니다. 그 이해에서부터 치유는 시작됩니다. 나는 나에게 가장 먼저 따뜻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스스로를 다그치고 스스로를 몰아세우는 일은 내 안의 평화를 해칩니다. 부처님께서는 고요한 마음이 모든 고통을 덜어준다고 하셨습니다. 고요한 마음은 자기 자신을 품는 데서 자라납니다. 마음속으로 말해보세요. 지금의 나도 괜찮다고, 이대로도 충분하다고. 그 한마디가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삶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는 것은 멈춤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입니다.
억지로 바꾸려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바탕으로 자연스럽게 피어나는 성장. 그것이 부처님의 수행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나는 왜 이럴까? 왜 자꾸만 실수할까? 왜 이런 감정이 드는 걸까? 그 질문 뒤에는 자신을 향한 불신과 부정이 숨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순간일수록 더 깊이 자신을 바라봐야 합니다. 마음이 아플 때 우리는 외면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 마음을 외면할수록 아픔은 더 커집니다. 그 마음을 그대로 바라보고 그 감정이 말하고자 하는 것을 들어보세요. 슬픔은 누군가의 위로가 필요하다는 신호입니다. 분노는 내가 지켜야 할 것이 있다는 외침입니다. 불안은 미지의 앞날을 향한 준비입니다. 그 모든 감정은 당신의 일부이며 당신을 지켜주는 존재입니다. 그러니 그 감정들을 미워하지 마세요. 감정은 지나갑니다. 상황은 변합니다. 그러나 자신을 대하는 태도는 남습니다. 스스로를 이해하는 법, 스스로를 용서하는 법, 스스로를 사랑하는 법. 그 모든 시작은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나는 완전하지 않지만 소중한 존재입니다. 불안정하지만 성장하고 있는 존재입니다. 넘어지기도 하지만 다시 일어서는 힘이 있는 존재입니다. 그 사실을 잊지 마세요. 부처님은 누구보다 우리 마음의 복잡함을 이해하셨습니다. 그분은 수없이 흔들리는 인간의 마음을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 마음을 그대로 받아들이며 자비로 감싸주셨습니다. 그 자비가 당신에게도 필요합니다. 당신의 마음을 당신이 먼저 감싸주세요. 비판보다 이해를, 거절보다 수용을, 미움보다 자비를 선택해 주세요. 그 선택이 당신을 부드럽게 하고 삶을 따뜻하게 만듭니다.
오늘 하루 거울 앞에 선 나를 있는 그대로 바라봐 주세요. 숨기지 말고, 꾸미지 말고, 그 모습 그대로 인정해 주세요. 그리고 마음으로 말해 주세요. 수고했어요. 오늘도 잘 버텼어요. 나는 지금 이대로 괜찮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삶의 등불이 되어줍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수행이며, 그것이 자비이며, 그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비교 속에서 살아갑니다. 누구보다 빠른 아이, 누구보다 말을 잘하는 아이, 학교에서는 성적을, 사회에서는 결과를 끊임없이 남과 비교하며 자신을 평가합니다. 그러는 사이 내가 누구인지는 점점 잊혀집니다. 비교는 마음을 조급하게 만듭니다. 누군가가 앞서가는 걸 보면 나는 뒤처진 것 같고, 누군가가 빛나 보이면 나는 어두운 사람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삶은 경주가 아닙니다. 각자의 길이 있고 각자의 속도가 있습니다. 남과 비교하는 순간 지금 이 순간의 나를 볼 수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비교하지 않는 마음에서 자비가 자란다고. 남과 나를 나누는 마음은 곧 분별심입니다. 분별심은 고통의 씨앗이 됩니다. 그 씨앗을 키우면 질투, 열등감, 오만, 무력감이 자랍니다. 비교하지 않는 마음은 그 모든 고통의 뿌리를 멈추는 일입니다. 남보다 앞서가려는 마음 대신 내가 어디쯤 와 있는지를 바라보세요. 남의 시선보다 내 마음의 흐름을 느껴보세요. 그 순간 비교는 사라지고 자기 자비가 피어납니다. 다른 사람을 잘 되게 하더라도 내가 작아지는 건 아닙니다. 누군가가 빛난다고 해서 내 빛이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하늘에는 태양도 있고 달도 있습니다. 한쪽이 더 낫고 다른 쪽이 못난 것이 아닙니다.
각자 그 자리에 그 존재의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보다 잘해야 한다는 생각은 끊임없이 나를 몰아붙입니다. 잠시 멈춰서 물어보세요. 나는 누구와 비교하고 있나요? 무엇을 기준으로 자신을 판단하고 있나요? 그 기준이 정말 나의 것인가요? 아니면 누군가가 만든 틀에 내 마음을 억지로 끼워 맞추고 있는 건가요? 스스로에게 솔직해질수록 비교의 그림자는 옅어집니다. 나는 나로 살아도 괜찮습니다. 나는 나답게 존재할 때 가장 따뜻합니다. 비교는 외로움을 낳고 비교는 불안을 키웁니다. 하지만 비교하지 않을 때 마음은 편안해지고 세상은 넉넉해집니다. 비교 대신 이해를, 시기 대신 축복을, 경쟁 대신 공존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자비의 마음은 남보다 앞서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모두가 함께 편안해지기 위한 수행입니다. 내가 나를 다정하게 바라보면 남도 자연스럽게 다정하게 보입니다. 내가 나를 따뜻하게 감싸면 남의 따뜻함도 부러움이 아닌 축복으로 느껴집니다. 남의 빛을 시샘하지 마세요. 그 빛은 당신의 어둠을 밝혀주는 등불이 될 수도 있습니다. 누구나 자신의 시기가 있고 자신의 계절이 있습니다. 어떤 이는 봄처럼 일찍 피어나고 어떤 이는 가을처럼 늦게 열매를 맺습니다. 중요한 건 계절의 차이가 아니라 그 안에서 얼마나 충실히 살아가느냐입니다. 자신의 시간표를 믿어주세요. 남의 속도가 빠르다고 내 속도가 느린 것은 아닙니다. 남의 방식이 멋져 보인다고 내 방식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항상 내 안으로 향합니다. 타인의 모습에 마음을 빼앗기기보다 내 마음의 움직임을 알아차리는 것. 그것이 진짜 수행입니다. 비교하지 않는 순간 자신을 향한 연민과 자비가 피어납니다.
그 자비가 삶을 부드럽게 하고 사람 사이를 따뜻하게 만듭니다. 오늘 하루 비교의 마음을 내려놓아 보세요. 그리고 조용히 말해주세요. 나는 나로서 충분하다고. 그 말 한마디가 당신의 마음을 가볍게 하고 삶을 평화롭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당신만의 속도로 아름답게 걷고 있습니다. 그 걸음을 누구와도 비교하지 마세요. 그 걸음 안에 진실함이 있고 자비가 있고 삶의 향기가 있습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을 때 비로소 나의 따뜻함이 보입니다. 그 따뜻함은 다른 누구의 것도 아닌 바로 당신의 것입니다. 자애는 부처님의 수행 가운데 가장 따뜻한 향기를 지닙니다. 자애는 나 자신을 향한 연민이며 타인을 향한 따뜻한 안부입니다. 자애 수행은 그 어떤 공덕보다 깊고 그 어떤 기도보다 넓습니다. 자애는 먼저 나에게서 시작됩니다. 상처받은 나, 지친 나, 실수한 나에게 부드럽게 말 건네는 것입니다. 괜찮다고, 지금 이대로도 충분하다고 스스로를 사랑할 수 있어야 진짜 자애가 자랍니다. 내가 나를 돌보지 못한 채 누구를 진심으로 위로할 수 있을까요? 자애는 위로입니다. 자애는 이해입니다. 자애는 무조건적인 따뜻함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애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중생이 행복하기를, 두려움 없이 살아가기를, 평온하기를. 그 마음은 남을 위한 것이면서 동시에 나를 위한 것입니다. 자애 수행은 생각으로만 닿을 수 없습니다. 매일매일의 실천으로 차곡차곡 쌓아가는 것입니다. 자애는 기도처럼 읊을 수 있습니다. 모든 생명이 평화롭기를, 모든 존재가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나 역시 그 안에 함께 머무르기를. 그 말들은 내 마음을 열고 세상과 연결해 줍니다.
자애 수행은 특별한 장소나 시간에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을 품고 누군가를 위해 조용히 기도할 수 있다면 그것이 자애입니다. 길을 걷다가 낯선 사람에게 미소를 건네는 것, 나를 힘들게 한 사람에게 고요한 이해를 보내는 것, 내가 놓친 나의 마음에 다정하게 머무는 것, 그 모든 순간이 자애 수행입니다. 자애는 마음의 훈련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복할수록 그 마음은 부드러워지고 사람을 향한 시선도 따뜻해집니다. 자애 수행은 어떤 조건도 묻지 않습니다. 누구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 고통받고 있다면 그 고통을 줄이기 위해 마음을 보내는 것, 그 마음 안에 차별은 없습니다. 자애는 가까운 사람에게만 향하는 것이 아닙니다. 낯선 사람에게, 심지어 나를 미워하는 사람에게도 그 마음을 보내보세요. 그 순간 당신의 마음은 가장 넓은 자비로 확장됩니다. 자애는 힘이 됩니다. 부드럽지만 가장 강한 에너지입니다. 분노를 녹이고 불안을 다독이며 상처를 감싸줍니다. 자애 수행은 나 자신과 화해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지금껏 몰랐던 내 마음을 알아차리고 그 마음을 부정하지 않고 그대로 안아주는 연습입니다. 자애는 흐름입니다. 나에서 너로, 너에서 모두로, 그리고 다시 나에게로 돌아옵니다. 그 순환 안에서 마음은 정화되고 고요한 평온이 찾아옵니다. 부처님의 자애 수행은 우리를 연민과 연결의 길로 이끕니다. 어떤 날은 세상이 너무 차갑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말이 상처가 되고 무심한 표정이 외로움을 키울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자애 수행은 따뜻한 이불처럼 마음을 덮어줍니다. 세상이 나에게 아무 말도 건네지 않아도 나는 내게 따뜻한 말을 건넬 수 있습니다. 당신이 행복하길 바랍니다. 당신이 건강하길 바랍니다.
당신의 마음이 평화롭길 바랍니다. 이 문장을 자신에게 먼저 말해보세요. 그리고 마음속에 떠오르는 누군가에게도 건네보세요. 멀리 있는 누군가, 지금은 멀어진 사람, 혹은 얼굴도 이름도 모르는 누군가에게 그 마음이 닿는 순간 당신의 수행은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자애 수행은 세상을 바꾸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기 위한 수행입니다. 나를 단단하게 하고 부드럽게 하는 힘입니다. 자애는 믿음입니다. 세상이 차가워 보여도 그 안에 여전히 따뜻함이 있다는 믿음입니다. 사람들이 거칠게 굴어도 그 마음 안엔 두려움과 상처가 있다는 이해입니다. 그 믿음과 이해 위에 자애 수행은 자라납니다. 오늘도 마음속에 자애의 씨앗을 심어보세요. 그 씨앗은 언젠가 당신의 삶을 감싸는 큰 나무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그늘 아래 많은 이들이 쉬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부처님의 자애 수행은 행복과 평화의 길입니다. 그 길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따뜻한 마음 안에 이미 시작되고 있습니다.